오늘부터는 4과정 2학기입니다. 7단원 23과에서 26과를 통해서는 예수님이 이루신 구속을 성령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시키는지 구원의 과정을 배울 거예요. 23과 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나요? 23과는 교재와 부록자료, 펜을 준비해 주세요. 지난 주일에 배운 말씀을 기억하면서 선생님의 질문에 대답해 보세요. 성령님은 무슨 일을 하시나요? 성령님은 믿음을 불러일으켜 구원을 이루게 하시고 우리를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세요. 그렇다면 성령님은 어떻게 구원을 이루어 가시나요? 오늘은 우리가 받은 구원의 시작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먼저 선생님과 함께 누군가가 나를 부르면 나는 어떤 표정을 지을지 표정 만들기 활동을 해봐요. 누가 승영아 라고 내 이름을 부르면 나는 어떤 표정을 지을까요? 아마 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달라질 거예요. 여기 얼굴 그림과 다양한 표정이 있어요. 선생님의 질문을 잘 듣고 한 명씩 내가 지을 것 같은 표정을 선택해서 얼굴 그림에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다른 친구들과 함께 그 표정을 따라서 해봐요. 먼저 부모님이 나를 부르면 나는 어떤 표정을 지을까요? 친구가 눈과 입의 모양을 한번 여기에 올려놔 보세요. 선생님은 부모님이 부르시면 웃으면서 네 하고 이렇게 대답할 것 같아요. 친구들도 한번 이 표정을 따라서 해볼까요? 잘했어요. 그 다음, 만약 친한 친구가 나를 부르면 어떤 표정을 지을까요? 우리 다른 친구가 한번 이 눈과 입의 표정을 얼굴에 올려놓아 보세요. 선생님은 친한 친구가 부르면 네, 이렇게 장난치면서 대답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함께 표정을 따라해 볼까요? 예, 잘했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나를 부르면 어떤 표정을 지을까요? 또 좋아하는 연예인이 나를 부르면 어떤 표정을 지을까요? 모르는 사람이 나를 부르면 친구들은 어떤 표정을 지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면 나는 하나님께 어떤 표정을 지을까요? 선생님은 하나님이 부르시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대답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자기의 표정을 한번 다 완성해서 올려놓아 보았나요? 성경에 보니 나를 부르신 분이 계세요. 누가 나를 부르셨을까요? 왜 부르셨을까? 우리 바르게 알기를 통해서 함께 배워봐요. 바르게 알기 활동이에요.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 중에 나는 어떻게 구원을 받았을까요? 왼쪽 그림을 보니 학교에서 학생들이 수업을 듣고 있어요. 여기 소명칸에 있는 사람들은 왼쪽 그림에서 찾아 동그라미 하고 또 옷에 쓰여 있는 글자를 조합해서 아래의 문장을 완성해 볼 거예요. 먼저 노란 머리에 친구를 찾아볼게요. 여기, 그리고 연두색 옷을 입은 남자친구, 또 머리를 묶은 친구, 또 한쪽 머리를 묶은 분홍색 옷을 입은 친구. 자, 우리 친구들도 다 찾아보았어요? 우리가 찾은 사람들의 옷에 어떤 글자가 적혀 있나요? 태, 부, 선, 르. 자, 이렇게 4개의 글자가 적혀 있지요. 오늘 배운 말씀을 기억하면서 4개의 글자를 바르게 조합해서 단어를 만들면 어떤 단어가 나올까요? 선택, 또 부르심이라는 단어가 나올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세상을 창조하시기도 전에 처음부터 우리를 선택하셨어요. 창조보다 더 중요한 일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선택하시는 일이었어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았어요. 이 기쁘고 복된 소식을 복음이라고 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을 구원의 복음으로 불러주세요.
아래에 있는 문장의 초성 히읗, 니은, 니은은 무슨 단어일까요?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 우리 위에서 찾은 단어들을 여기 빈칸에 적어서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적어보세요. 히읗은 하, 니은 나, 님. 그리고 우리가 아까 찾은 단어들, 네, 여기 시옷, 선, 그리고 티읕, 택. 그리고 또 하나는 부, 하나는 르. 자, 우리 친구들도 다 적어 보았나요? 그러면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려고 선택하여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그 부르심은 효력이 있어서 실패함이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부르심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뜻이에요. 바르게 살기 활동이에요. 구원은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심으로 시작돼요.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것도 보지 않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처음부터 우리를 선택하시고 불러주셨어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신 것, 나를 구원하시려고 불러주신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감사 편지를 써요. 부록에서 감사 편지지를 뜯어주세요. 편지지에는 하나님께 드리는 5가지 감사 제목이 있어요. 우리 1번부터 5번까지 차례대로 점선에 있는 글자를 따라 쓰면서 하나님께 무엇이 감사한지 알아봐요. 자, 1번을 같이 써볼게요. 하나님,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나를 선택하시고 부르셔서 감사합니다. 네, 구원받기 전 죄인인 우리는 죽음의 낭떠러지로 달려가는 것과 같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를 선택하시고 불러주셨어요. 우리 2번을 같이 읽으면서 써볼까요? 하나님, 창세 전부터 나를 선택하시고 부르셔서 감사합니다. 자, 하나님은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셨어요. 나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어요. 우리 3번을 읽어보면서 쓸게요. 하나님, 나의 말과 행동을 보지 않으시고 나를 선택하시고 부르셔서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나 성품, 행동 등 어떤 것도 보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따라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우리 네 번째 같이 해볼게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알기 전부터 나를 선택하시고 부르셔서 감사합니다. 네, 내가 하나님을 알고 믿기 전부터 하나님은 먼저 나를 선택하시고 불러주셨어요. 우리 마지막 다섯 번째 해볼게요. 하나님, 하나님의 선택과 부르심에는 실패가 없으니 감사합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시작하시는 구원은 그 자체로 효력이 있어서 실패함이 없이 우리 안에서 성취돼요. 하나님은 실패가 없는 효력 있는 부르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끝까지 책임지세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완성이 된 감사 편지를 한번 접어볼 거예요. 편지지를 접을 때에는 5번부터 거꾸로 번호대로 접어볼게요. 5번을 먼저 접고 4번을 접고 그리고 3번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2번을 접고 1번 가서 이렇게 하트로 된 곳에 완성이 되었어요. 자, 친구들도 다 접어보았나요? 자, 내가 쓴 편지를 우리 친구들이 하나씩 펼치면서 하나님께 읽어드리는 마음으로 1번부터 5번까지 한 번 더 읽어보세요. 그리고 감사 편지는 집에 가져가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부르셨는지 가족들과 함께 읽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요. 성경에서 발견한 핵심 가르침을 다 함께 두 번 읽을게요. 구원은 하나님이 죄인을 부르심으로 시작돼요. 구원은 하나님이 죄인을 부르심으로 시작돼요. 구원은 내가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돼요. 우리의 가장 큰 감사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향한 감사예요. 한 주간 세상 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선택하시고 불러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길 바래요.
학생용 교재에 있는 교리 마인드맵은 집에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세요. 그리고 매주 교리 마인드맵에서 오늘 배운 내용을 확인해 주세요. 오늘은 23과 부르심에 대해서 배웠어요. 구원은 하나님이 죄인을 부르심으로 시작돼요. 이렇게 확인해 주세요. 23과 미션 카드를 뜯어주세요. 한 주간 4가지의 미션을 완성하고 집에 있는 미션 카드북에 끼워주세요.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체크리스트에 표시해 주세요. 먼저 행동 미션이에요. 내가 완성한 감사 편지를 가족과 함께 읽은 후 손을 잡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해요. 기도했을 때의 마음을 선생님께 알려주세요. 교리 미션은 핵심 가르침을 기억하며 빈칸을 채워서 읽어주세요. 구원은 하나님이 죄인을 부르심으로 시작돼요. 영상을 보는 미션을 하고 암송 미션은 우리 외울 말씀을 기억하면서 읽어보세요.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4절 말씀. 아멘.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내가 하나님을 알기 전부터 나를 사랑하시고 선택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이 죄인인 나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음을 믿어요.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싶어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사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